자, EBS 뉴수능 스타트 유닛 19 exercise 1 지문 독해 한번 가보도록 하자. 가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나누어 주는 것과 행복, 그러니까 받는 것이 아닌 나누어 줌으로써 갖고 얻게 되는 행복에 대해 나와 있는 글이야. 자, 가보도록 하자고. 자, in a representative sample. 자, representative 하면은 대표의 또는 대표적인이라는 얘기하고 대표적인 표본에서 뭐의 대표적인 표본이냐? More than 600 Americans, 600명 이상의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대표적인 표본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고 600명 정도를 뽑아갖고 어떠한 연구나 조사를 했는데 그 표본에서 personal spending. 자, personal spending 하면 지출은 지출인데 어떠한 지출이니?
개인적인.
개인적인 지출. 그래서 개인적인 지출이라는 건 뭐겠어? 자기 자신을 위한 개인적인 지출을 얘기하는 거지. 이러한 자신을 위한 개인적인 지출이 accounted for, 차지했습니다. 뭐를 차지했느냐? Lion's share of the most people's budget. 자, lion's share를 차지했대. Lion's share는 그렇지. 사자의 몫, 즉 가장 큰 몫을 얘기해. 사자가 동물의 왕이잖아. 그 사자의 몫이니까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가장 큰 몫을 갖겠지.
아,
그래갖고 개인을 위한 지출이 가장 큰 양을 차지했습니다. 어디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예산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쓰는 지출의 예산들을 쫙 놓고 봤더니 그렇지.
개인적인.
개인적인 자신을 위해 쓰는 지출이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더라.
가장.
자, the average ratio of personal to prosocial spending. 이게 주어. 자, average ratio 하니까 평균 비율인데 뭐와 뭐의 평균 비율이냐? personal과 그 다음에 prosocial spending의 평균 비율은, 자, 일단 personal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개인을 위한 지출이었고 그러면은 prosocial spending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렇지, 친사회적인 지출.
개인. 신사.
이 친사회적인 지출이 나중되면은 이게 무슨 돈이 되는 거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쓰는 지출을 얘기해.
약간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게 남한테 베푸는 지출. 이게 나중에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체크해 놓긴 하겠지만은, 자, 그러니까 개인을 위해 쓰는 돈과 남에게 베푸는 돈의 평균적인 비율이 어느 정도가 됐대? More than 10 to 1. 10대 1을 넘었대. 그럼 나 자신을 위해서 쓰는 양이 얼마 정도?
10. 그랬을 때 남에게 쓰는 양이 1 정도. 그럼 차이가 지금 어떤 거야?
많이.
어마어마한 거지. 자, 여기까지 일단 왔어. 자, but 하지만 the amount of money, 돈의 양은 어떤 돈의 양이냐면은 개인들이 자기 자신에게 devote to 하는 돈의 양은, 자, devote 한다는 얘기는 누구누구에게 쏟다라는 얘기니까 개인들이 자기 자신에게 쏟는 돈의 양은. 그럼 여기서 개인들이 자기 자신에게 쏟는 돈이라는 게 앞에 나와 있는 뭐야?
개인적.
Personal spending이 되겠지. 자, 이 personal spending의 양이 was unrelated to. 자, related to 하면 뭐뭐와 관련이 있다는 얘기인데 unrelated래. 그럼 관련이 있다, 없다? 관련이 없더래. 뭐와 관련이 없더라? Overall happiness 하니까 전반적인 행복에 관련이 없더래. 야, 요거 이해하고 가야 돼. 이게 뭔 소리니?
그러니까 자기한테 쓰는 게 정말
그래서 자기한테 쓰는 돈의 양과 행복은 관련이 없더라.
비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래 관련이 있으려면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쓴 돈이 많을수록 어떻게 해야 돼? 행복해져야 되지. 근데 그런 관련성이 없더라는 거야. 없더라는 거야. 그러면은 what did predict happiness? 무엇이 행복을 예측해 주는 것인가? 이런 개인적인 지출이 행복을 담보하지 않는다면 과연 무엇이 행복을 예측해 줄까? 자, 그리고 여기서 did는 뒤에 나와 있는 predict를 꾸며주는 강조야. 정말로 무엇이 행복을 예측해 줄까? 바로 정답을 주고 있네. 바로 뭐다? The amount of money. 바로 돈인데 어떠한 돈이다? They give away 하는 돈입니다.
나는
그럼 행복을 이끌어주는 돈은 바로 뭐다? 그들이 gave away 하는. Gave away 한다는 게 뭐 하는 거지? 그렇지. 나누어 준다는 얘기고 그들이 나누어 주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돈이 바로 행복을 가져다 준대. 자, 그러면은 내용 이해를 위해서 좀 표시하고 갈게요. 자, 여기서 그들이 남들에게 베푸는 돈. 이게 행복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지? 자, 이게 앞에 나왔던 뭐랑 같은 말이라고?
그거 신사회적.
신사회적인 지출과 같은 거라고 이렇게 연결된다고 생각하면 돼. 자, the more they invested in others. 자, the 플러스 비교급 나왔네. 그들이 더 많은 돈을 다른 사람들에게 투자할수록 the happier. 그렇지. 더 행복해지더래.
뭐가? 그들은 더 행복해지더라. 그러니까 남들에게 베푸는데 베풀수록 행복감은 올라간다. 자, relationship 관계인데 어떠한 관계? Between pro-social spending and happiness. 자, 이러한 남을 위해서 베푸는 돈과 행복과의 이러한 관계는 held up, 유지됩니다. Even after, 그러니까 심지어 뭐한 후에도 유지가 되느냐? Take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하면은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니까 개인의 income, 수입을 고려한 후에도 유지가 됩니다. 이 얘기는 좀 말이 어렵지. 자, 개인의 수입을 고려한 후에도 이러한 남을 위해 베푸는 돈과 행복의 관계가 유지가 된대. 이 얘기는 즉슨 뭐냐? 개인의 수입이 얼마인지 상관없이 그렇지.
기부하면
남들에게 베푸면서 행복해지는 이 관계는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돈의 양이 중요한 건 아니다. 자, amazingly, 놀랍게도 the effect of this single spending category. 자, 이 하나의 지출 범주가, 자, 여기에서 이 하나의 지출 범주가 바로 뭐냐면은 그 남들을 위해서 쓰는 돈. 자, 이 돈이 was large as, 뭐뭐만큼 크더라. 뭐만큼 크더라? 크더라? Effect of income, 수입의 영향만큼 크더라. 뭐 하는데? 행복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자, 행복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수입의 영향만큼이나 이 하나의 지출 영역의 효과가 크더라. 자, 여기서 이 하나의 지출 영역이 또 뭘 나타내 주는 거? 위에 나와 있는 남을 위해서 베푸는 돈. 자, if 만약에 you've been focusing on, 당신이 집중한다면 뭐에? Trying to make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버는데 집중을 한다면 remember, 기억하십시오. 니네들이 무조건 많은 돈을 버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면 기억하래. 뭘 기억하래? Giving some of it away. 그것들 중 일부분을 주는 것이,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베푸는 것이 can be just as rewarding. 보람될 수 있습니다. 뭐만큼 보람될 수 있습니다. Get more of it. 그것을 더 많이 버는 것만큼 보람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도 보람되겠지만은 그 번 돈의 일부를, 그렇지, 주는 것도 베푸는 것도 충분히 보람이 된다. 그리고 위에 나와 있는 주제처럼 나누어 주는 것과 행복이라는 관계에 대해서 나와 있네. 자, 일단 정리해보자. 4번 문장 삽입, 문장 위치 파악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볼게. 여기 but부터 이제 얘기 중요해지지. But 연결어. 그 다음에 themselves 주어와 일치하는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 지금 재귀 대명사 형태로 간 거고, 그 다음에 관련 없다 그랬지. 개인을 위해 쓰는 돈과 행복은 관련 없어. 자, 그 다음에 요거 the 플러스 비교급 요 문장 당연히 중요하지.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투자할수록 그들은 더 행복해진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남들에게 베푸는 지출과 행복은 유지가 된다. 수입에 상관없이도 충분히 유지가 된다라는 얘기. 그리고 마지막, 그것의 일부를 주는 것이 더 많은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보람되다. 이걸 기억하래. 아, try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뭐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니까 이것도 문법적으로 하나 체크해둘게. 오케이, 여기까지.